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박뚜기입니다. 진짜 이런 날도 이런 날도 없습니다. 제목을 보고 놀라신 분들이 꽤 더러 있으실 것 같은데요. 박뚜기가 48시간을 굶었다고라? 못 믿으시겠죠? 저도 못 믿겠어요. 어떻게 된 일인지. <laughs> 우선 진짜 48시간 동안 아무것도 안 먹은 거 맞고요. 그냥 입맛이 없네요. 입맛이 없었어 이틀 동안. 촬영하는 날이라서. 그래도 댓글에 종종 이제 엽닭 쿨타임 많이 찼다고 해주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색깔이 어우, 저는 분명 착한 맛 시켰는데 색깔이 <laughs> 저의 위를 갈기갈기 찢어버릴 것만 같은 약간 이런 색깔을 넣었어. 당면을 일부러 따로 달라고 말씀드려놨거든요. 그래서 따로. 그리고 혹시 몰라서 오늘은 주먹밥도 같이 제가 또 잘 말아왔거든요. Oh my god. 아까 주문하고도 입맛이 없어갖고 아 어떡하지 했는데 막상 냄새 맡으니까 위가 좀 이게 살살살살살 좀 풀어지는 듯한 느낌. 맛있다. <laughs> 맛있다. 짜라란. 어우. 어우 뜨거워. 엽닭은 무조건 떡 추가해야 되는 거 알고들 계시죠? <laughs> 그래도 첫 끼니까 단백질 위주로. 그나마. <laughs> 색깔에 비해 많이 안 매워갖고 딱 좋아, 딱 좋아. 아우, 당면 오랜만에 따로 먹으니까 쫀득한 게 살아있네. 와.
아유, 오동통한 거 봐. 아유. 야, 완전 눅진하게 너무 잘 됐다. 이거 눅진하게 너무 잘 됐다, 이거. 먹어보면 안 돼? 이거 한 번만 먹어봐봐. 이거 먹어봐봐. 한번 먹어봐봐. <laughs> 진짜 너무 눅진하게 잘 됐는데? 제가 평소에도 뭔가 하나가 걸리면은 자꾸 그거를 걱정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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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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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는 성격이라서, 아, 솔직히 여러분들 앞에서 내색을 하면 안 되는데 뭔가 오늘 차 먹으면서도 계속 드는 생각이, 아, 오늘 평소보다 텐션이 너무 안 나오는 거예요. 분명 여러분들 눈치챌 거란 말이지. 그래서 아, 참 이거를 어떻게 뭐 너무 지극히 개인적인 사정이라서 진짜 여러분들 진짜 어디 그냥 강당에 모셔놓고 내가 진짜 고민 상담 해보고 싶다. 진짜 그 정도로. 딱 그거예요. 근데 솔직히 뭐 여러분들 들으면은 그냥 콧방구 끼고 그냥 별거 아닐 것 같은 약간 그런 문제이긴 한데, 아, 근데 왠지 모르게 자꾸 그거를 별거 아닌데 자꾸 그게 사로잡혀 있네. 평소 같았으면 그런 문제, 사소한 문제? 뭐 바로 그냥 저녁에 삼겹살에 소주 먹으러 가지. 아, 근데 지금 뭔가 요즘 뭐래도 뭐 신경이 변화가 너무 크게 들어왔나? 약간 좀 저시기하네 지금. 아이고 참 어떻게 해야 될까나 여러분들아. 아이고 그렇다고 이게 막 큰 문제도 아니니까 여러분들 걱정 하덜덜 마시고, 나는 진짜 너무 괜찮고 솔직히 그냥 이틀 디톡스 했다고 생각을 하면 되거든요. <laughs> 사실 언제 이틀을 한번 단식을 해보겠니. 근데 원래 단식하고 이렇게 맵고 짜고 먹으면 안 될 텐데. <laughs> 원래 이틀 단식을 했으면은 원래 6개 먹을 수 있는 거 딱 한 끼로 지금 땡을 쳐버리는 거지. 6번 먹을 수 있는 거 한 번 먹고 있는 건데. 안 그러겠어요, 여러분들? <laughs> 죄송해요. 발로 차버렸어. 상하제 발로 너무. 진짜 깜짝 놀라요. 여러분들 아유, 여러분들 더 놀랬겠다, 더 놀랬겠어. 오늘이 3월 5일인가 그럴걸요? 오늘 촬영하고 편집 빨리 해서 오늘 올리는 게 목표긴 하걸렁요. <laughs> 오늘 올라가면은 대단한 거고 내일 올라가면은 조금 게을렀고. 근데 오늘 올려야 돼요. 무조건 오늘은 올려야 돼요. 내일 중요한 일정이 있어서 오늘은 <laughs> 올려야 돼가지고 오늘 올라갔으면은 댓글에 따봉을 하나 날려주세요. <laughs> 잘 못 먹는 것 같아서 괜히 여러분들한테 <laughs> 너무 죄송하네. 괜히 여러분들 앞에서 지금 앙탈 부리는 것 같아가지고 내가 지금 이걸 어찌 해야 되나. 간혹 이제 저한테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맨날 긍정적이냐, 정말 본받고 싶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진짜 그렇게 봐주신다면 진짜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항상 긍정적이려고 노력은 해요. 근데 걱정은 내가 어떻게 좀 이 컨트롤이 좀 힘든가 봐요, 아직은. 내가 이것에 대한 확신이 없으니까 걱정이 많아지면서 경우의 수를 그러니까 여러 가지를 생각하면서 좋았다가 안 좋았다가 좋았다가 안 좋았다가 이러니까 저도 오늘은 그래도 많이 뭔가 생각 정리가 잘 돼서 어쨌든 생각이 저도 그러고 여러분들한테 좀 해주고 싶은 얘기가 일어나지도 않을 일에 대해서 큰 걱정은 오히려 독인 것 같아요. 진짜로. 주변 사람들한테도 얘기 듣고 뭐 너는 걱정이 너무 많아. 그 걱정이 너무너무 많은 것이야. 그것은 솔직히 너한테 긍정적인 효과도 못 얻어줄 뿐더러, 굳이 일어나지도 않은 일에 대해서 먼저 앞서서 그 부정적으로 생각해버리고 이러면은 시도도 못하고 끝나는 거야. 그거 얘기 들으니까 그게 또 맞아. 근데 맞는데 본인 컨트롤이 제일 중요하다는 거지. 본인 컨트롤을 좀 잘해야 돼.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이게 너무 이제 제가 또 주절주절이 뭐 얘기를 <laughs> 하게 됐는데 항상 뭐 인생이 꽃밭이겠습니까? 가다 보면은 자갈밭도 나오고 가시밭길도 나오고 용암도 나오고 바닥에 뭐 빵부스러기 뭐 떨어질 때도 있고 그런 거지. 아직은 솔직히 앞으로 살아갈 인생 중에 약간 이런 조그만한 걱정거리 딱 이거 하나인데 이걸로 내가 너무 끙끙 앓고 있기엔 그건 좀 아니다. 여러분들한테 계속 주절주절 얘기하니까 더 생각 정리가 좀 잘 되는 것 같기도 해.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저의 <laughs> 주절주절이 쇼를 들어주신 덕분에 제가 또 생각 정리를 조금 더 잘할 수 있게 될 것 같아요. <laughs> Thank you so much. Yeah. 솔직히 막 너무 배불러 이건 이 정도는 아니긴 한데, 아, 근데 이틀 굶다가 너무 과식하면은 속이 너무 안 좋아질까봐 오늘은 여기서 조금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뚜기가 <laughs> 고작 저거밖에 못 먹어? 어? 진짜 뚱보 가문의 수치다. 이제 뚱땡이들 사이에서 명함도 못 내밀 정도로. 살짝 조금 자존심에 금이 가긴 하지만은 yes girl. 우리 건강히 오래오래 보려면 조금 관리 좀 해야 되잖아 이제. 근데 요즘은 좀 그래도 식단도 조금 저거 뭐냐 뭐 먹을 때 조금씩 더 남기려고 하고 뭐 한두 입 정도? <laughs> 한탄쇼 주절주절이 쇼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박두희가 또 맛있는 것도 엽닭을 먹는다는데 가서 봐줘야지 했는데 혼자 <laughs> 끙끙 앓으면서 그냥 아, 난, 요즘 제가 걱정이 너무 많은데요 이러고 조금 당황스러우셨겠다. <laughs> 오늘 또 그런 그냥 그런 날인 걸로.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고 딱 그런 거지 뭐. 오늘은 그냥 이런 날 저런 날 중에 하루였다. 항상 감사드리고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맛있는 하루 보내시고 항상 걱정들이 많은 그대들이요. 그런 걱정들은 앞으로 살아갈 인생 중에 약간 요만한 걱정거리일 뿐이다. 여차 이렇게 해서 오늘 정말 맛있게 너무 그래도 잘 먹었고요. 걱정들 많이 하시지 마시고 그렇게 큰 걱정거리는 아니니까. 그냥 오늘 박두기 귀여운 그냥 앙탈쇼 한번 봤다고 생각들 해주시고 <laughs> 그럼 더 다음 더 재미 영상 보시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따따봉. 그럼 더 다음 더 재밌어 봐요. 그러면 안녕. 하나 둘 셋 시작.